20년입니다. 20년 동안 저를 깔보고 무시하고 짓밟던 그 여자가 있었습니다. 명절 때마다, 가족 모임 때마다 저는 그 사람 앞에서 숨조차 크게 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여자의 아들이 제 앞에 무릎을 꿇더군요. 그리고 저는 그날 그 동서가 평생 숨기고 살았던 충격적인 진실을 듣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시겠습니까? 20년 전 시댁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였습니다. 저는 남편의 형님 댁, 그러니까 시댁 동서를 처음 만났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동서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코웃음을 치듯 비웃었습니다. 어머, 동서 왔어요? 생각보다 키가 작네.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인사도 아니고 반가움도 아니고 저를 평가하는 말이었습니다. 전 그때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시댁 첫 방문이라 꾹 참고 웃으며 넘어갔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언니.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명절 때마다, 제사 때마다 그 동서는 저를 깎아내리기 바빴어요. 아휴, 우리 동서는 이런 것도 몰라. 시집 온 지 몇 년인데. 어떻게 시어머니 앞에서 저렇게 앉아 있어? 눈치도 없이. 우리 집 며느리는 참 다르네. 역시 집안이 다르면 교양부터 다른가 봐. 시어머니 앞에서, 시누이들 앞에서, 심지어 조카들 앞에서까지 그 여자는 끊임없이 저를 무시했습니다. 전 그때마다 속으로 눈물을 삼켰어요. 참아야 해. 집안 분위기 망치면 안 돼. 남편에게 하소연해봤자 소용없었습니다. 여보, 아주버님한테 말 좀 해줘. 형님이 나한테 너무하는 것 같아. 아이고, 그냥 넘어가. 형님 앞에서 내가 뭐라고 하겠어. 형수도 원래 그런 사람이야. 결국 전 혼자였습니다. 아무도 제 편이 없었어요. 시댁에서 가장 만만한 사람, 가장 무시해도 되는 사람. 그게 바로 접니다. 형님은 저를 그렇게 20년 동안 눌러왔습니다. 명절 음식 준비할 때도 제가 조금만 늦게 움직이면 혀를 차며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안 일을 모르는 거지. 집안 교육이 안 됐나 봐. 친척들이 모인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동서는 말이야 뭐랄까 좀 순박해. 세상 물정을 잘 몰라. 순박하다는 건 칭찬이 아니었어요. 그건 무식하다, 촌스럽다는 뜻이었습니다. 전 그럴 때마다 입술을 깨물며 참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선 분노가 쌓이고 쌓였어요. 언젠간 너도 당할 날이 올 거야. 그렇게 20년이 흘렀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그게 제 평생의 한이자 약점이었습니다. 반면 형님네는 아들 하나를 낳아 키웠죠. 그 아들을 마치 왕자처럼 세상의 중심처럼 키웠습니다. 우리 아들은 말이야. 우리 애는 그래도 대학은 좋은 데 나왔잖아. 시도 때도 없이 자랑이었어요. 전 그럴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그런데 5년 전 시아버지 칠순 잔치가 있었습니다. 친척들이 다 모인 자리였어요. 그날도 형님은 으스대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명문대 합격했어요. 모두가 축하해주고 시어머니도 흐뭇해하셨죠. 저는 구석에서 조용히 음식이나 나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형님이 갑자기 저를 불렀어요. 야, 동서야. 거기서 뭐해? 이리 와봐. 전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또 뭐라고 하려는 거지. 다가가자 형님은 친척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동서 있잖아요. 애도 없고 하는 일도 없고 참 안 됐죠? 인생이 뭐 그렇게 재미가 있겠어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어색하게 웃거나 시선을 피했어요. 형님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집은 아들 하나 잘 키워서 다행이에요. 대를 이어야 하는데 우리 동선에는 대가 끊겼잖아요. 쯧쯧. 그 순간 제 몸이 떨렸습니다. 분노인지 수치심인지 서러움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 온몸을 휘감았어요. 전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못 들은 척 하셨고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와서 전 남편에게 처음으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신, 오늘 형수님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사람들 앞에서 날 어떻게 망신을 줬는지 알아? 여보, 미안해. 근데 형수님도 원래 말이 좀 그래. 좀 그런 게 아니야. 20년 동안 참았어. 20년 동안. 이제 난 더 이상 못 참아. 그날 이후 전 시댁 방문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명절에도 가지 않았어요. 제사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남편 혼자 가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시어머니께서 전화도 하시고 서운해 하셨지만 전 마음을 닫았어요. 더 이상은 안 돼. 내 자존심까지 짓밟히며 살 순 없어. 그렇게 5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시댁과 완전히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우리 부부는 그저 한 집에 사는 남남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이었습니다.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낯익은 얼굴이 서 있었습니다. 바로 그 잘난 형님의 아들, 조카였습니다. 작은 어머니. 조카는 수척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전 당황했지만 일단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조카는 거실에 들어서자마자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작은 어머니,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전 깜짝 놀라 조카를 일으켜 세우려 했어요. 야, 너 왜 이래? 무슨 일이야? 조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작은 어머니, 제가 오늘 작은 어머니한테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우리 엄마가 평생 숨기고 살았던 일이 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뭐지? 무슨 일이지? 조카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은. 조카는 제 맞은편 소파에 앉아 한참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전 가만히 기다렸어요. 대체 무슨 일이길래? 조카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 예전의 밝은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눈 밑은 검게 그늘이 져 있었고 얼굴은 핏기 하나 없이 창백했어요. 마치 몇 달 동안 잠도 못 자고 고생한 사람 같았습니다. 작은 어머니. 조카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찾아뵙게 된 건요. 정말 죄송하지만 작은 어머니께 꼭 말씀드려야 할 일이 있어서입니다.
무슨 일인데 그래? 내 엄마한테 무슨 일 있니? 조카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네. 어머니 많이 아프십니다. 그 말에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아무리 20년 동안 저를 괴롭힌 사람이라고 해도 병들었다는 말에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았어요. 뭐가 어떻게 아픈데? 어머니가 당뇨 합병증으로 쓰러지셨어요. 지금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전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당뇨 합병증이라면 심각한 거 아닌가? 조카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은요. 아버지 사업이 5년 전에 완전히 망했습니다. 뭐? 아버지가 사업 확장하려다가 빚을 많이 지셨어요. 결국 부도가 나고 집도 다 날아갔습니다. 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잘난 척하던 형님 내가 늘 으스대며 살던 그 집안이 그래서 지금은 월세로 작은 집에서 살고 계십니다. 제 월급으로 겨우겨우 버티고 있어요. 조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저 혼자서는 감당이 안 됩니다. 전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한편으론 그래, 그렇게 남을 무시하더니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싶었고, 또 한편으론 측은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온 거니? 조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돈을 빌리러 온 게 아닙니다. 그럼? 조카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작은 어머니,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요. 조카는 잠시 망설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니가 평생 작은 어머니를 괴롭혔던 이유를 이제야 알았습니다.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뭐라고? 조카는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작은 어머니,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하시고 나서요. 정신이 많이 혼미해지셨어요. 그러면서 잠꼬대처럼 계속 중얼거리시는 거예요. 뭐라고 중얼거리셨는데? 미안해. 동서야, 미안해. 내가 질투했어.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요. 전 귀를 의심했습니다.
질투? 나를? 조카는 눈물을 닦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궁금해서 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 어머니가 왜 저러시냐고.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때 처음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조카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작은 어머니, 사실은요. 우리 집안에서 진짜 인정받은 건 작은 아버지셨대요. 뭐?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 다 작은 아버지를 더 아끼셨대요. 똑똑하고 성실하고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으셨다고요. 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조카는 계속 말했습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는 형이라는 이유만으로 집안에서 대접은 받았지만 사실은 늘 작은 아버지에게 밀렸대요. 능력도 성격도 모든 면에서요. 그런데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조카가 고개를 들어 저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어머니가 작은 어머니를 처음 봤을 때요. 너무 예쁘시고 상냥하시고 집안도 좋으신 분이 작은 아버지 옆에 계신 걸 보고 엄청난 열등감을 느끼셨대요. 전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평범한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완벽한 거지? 나는 시집도 겨우 왔는데 저 사람은 모든 걸 다 가졌네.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조카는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평생 작은 어머니를 깎아내려야 마음이 편했대요. 작은 어머니를 무시해야 자기가 위에 있는 것 같았대요. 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20년 동안의 괴롭힘이, 20년 동안의 무시가 모두 열등감과 질투에서 비롯된 거였다니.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내 어머니는 평생 그 콤플렉스를 숨기고 살았다. 그게 병이 돼서 결국 이렇게 된 거다라고요. 조카는 제 앞에 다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작은 어머니, 어머니를 대신해서 사과드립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전 조카를 바라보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분노인지 서러움인지 허탈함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 북받쳤어요. 어머니가 지금 병원에서 계속 작은 어머니 이름을 부르세요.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중얼거리십니다.
조카는 고개를 숙인 채 흐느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병원에 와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어머니가 정말 작은 어머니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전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수많은 감정이 소용돌이쳤어요. 20년 동안 나를 괴롭힌 사람. 하지만 지금 병상에 누워있는 사람. 나를 질투했다는 사람. 용서를 구하는 사람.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알았다. 내일 병원에 가볼게. 조카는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봤습니다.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고맙다고, 정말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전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천장만 바라보며 20년 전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그 사람이 나를 질투했다고? 내가 뭐가 그렇게 부러웠던 거지? 솔직히 전 제 인생이 그렇게 좋은 줄 몰랐습니다. 아이도 없이 외롭게 살아온 세월이었는데 형님 눈에는 제가 완벽해 보였다니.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저는 결심했습니다. 가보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그 사람 얼굴을 보자. 다음 날 오후 저는 조카가 알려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5층으로 올라가는 동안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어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왜 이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지? 하지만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복도를 걸어가는데 멀리서 조카가 보였습니다. 조카는 저를 발견하고는 급히 달려왔어요. 작은 어머니, 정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조카의 눈은 또다시 붉게 충혈돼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계속 작은 어머니만 찾으세요. 어젯밤에도 잠꼬대로 계속 미안하다고 하시고. 조카는 말을 잇지 못하고 흐느꼈습니다. 전 조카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들어가 보자. 병실 문 앞에 섰을 때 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습니다. 20년 만에 마주하는 그 사람. 아니, 정확히는 5년 만인가요? 하지만 이번엔 완전히 달랐습니다. 조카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작은 어머니 오셨어요. 침대에 누워있던 동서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 사람이 정말 그 동서가 맞나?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은 제가 기억하던 그 당당하고 거만하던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몸, 창백하게 뜬 얼굴, 힘없이 늘어진 머리카락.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제 가슴 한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형님. 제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형님은 저를 보더니 눈물을 주르륵 흘렸습니다. 왔구나. 목소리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힘없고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전 천천히 침대 옆 의자에 앉았습니다. 한참 동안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저 서로를 바라만 봤습니다. 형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평생 동서한테 못되게 굴었지. 형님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알아. 다 알아. 내가 얼마나 나쁜 사람이었는지. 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뭔가가 북받쳐 올랐어요. 사실은 난 평생 동서를 질투했어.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예뻤어. 웃는 모습도 예뻤고 말하는 것도 부드러웠고 시댁 어른들이 동서를 좋아하시는 게 눈에 보였어. 형님은 힘겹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난 그냥 평범했어. 예쁘지도 않고 특별하지도 않고 그냥 큰 며느리라는 이유만으로 겨우 대접받는 사람이었어. 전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도 시어머니도 다들 내 남편을 더 좋아하셨어. 우리 남편은 형이라는 이유로 겉으로만 대접받았지 속으로는 늘 동생한테 밀렸어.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끊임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게 너무 싫었어. 너무 화가 났어. 그래서 너한테 그렇게 했어. 형님은 떨리는 손으로 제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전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그녀의 손을 잡아줬어요. 그 손은 너무도 차갑고 말랐습니다. 내가 널 깎아내려야 내가 위에 있는 것 같았어. 널 무시해야 내 열등감이 조금이라도 덜해졌어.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명절 때마다 너를 괴롭히고 나면 그날 밤은 잠이 안 왔어.
양심에 찔렸거든. 근데 다음 명절이 오면 또 똑같이 했어. 나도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전 그녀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특히 그날 동서가 아이가 없다고 그런 말을 했을 때 그녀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집에 와서 거울을 봤어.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이 너무 추하게 보였어. 내가 뭐 하는 짓이지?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형님은 흐느껴 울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같은 사람 용서받을 자격도 없는 거 알아. 그래도 죽기 전에 꼭 너한테 사과하고 싶었어. 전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20년 동안 저를 괴롭히던 그 사람. 하지만 지금 제 앞에 있는 건 병들고 후회로 가득 찬 한 사람의 여자였습니다. 형님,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도 형님이 왜 그랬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정말? 네. 사람은 누구나 열등감이 있잖아요. 누구나 질투할 수 있어요. 나도 사실은 형님을 부러워한 적 있어요. 뭐? 형님은 놀란 눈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형님은 아들이 있잖아요. 건강한 아들. 난 그게 평생 부러웠어요. 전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형님이 아들 자랑할 때마다 난 속으로 울었어요. 나도 저런 자식 하나 있었으면 하고요. 형님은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다 지나간 일이에요. 전 그녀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우리 이제 그만 미워하자. 남은 시간 편하게 보내자. 그녀는 제 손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울더니 힘겹게 말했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이렇게 와줘서. 그날 저는 병실에서 1시간 정도 더 있다가 나왔습니다. 복도로 나오는데 조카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작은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조카는 또다시 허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어머니가 작은 어머니 보고 나서 처음으로 웃으셨어요. 전 조카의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내 엄마 잘 챙겨줘라. 이제 원한은 없으니까. 병원을 나오는 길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눈송이가 날리고 있었어요. 20년 동안 쌓인 원한이 이렇게 풀리는구나. 제 마음속에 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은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평생 저를 괴롭히던 시댁 동서, 그 동서가 마지막 순간에 찾은 사람은 바로 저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평생 자신을 무시한 사람의 마지막 사과 받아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작은 질투의 씨앗이 자라 한 사람의 인생을 고통 속으로 밀어넣을 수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오늘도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